원래 배에서는 이게 막된장이거든요. 된장에다가 참기름 넣고 마늘 도자가지고 넣어가지고 밥하고 원래 병어는 싸서 먹는 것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초장보다는 막된장에 찍어 드시는 게 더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탁선장입니다. 오늘 제가 그 병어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또 맛있게 먹는 방법도 안내 말씀 드릴게요. 자, 이 말씀 드리기 전에 모든 생선들은 바닷속 수심층에서 활동하는 그 수심 위치가 있어요. 병어 같은 경우는요, 바닷물 수심이 이렇게, 네, 배 타고 가는 바닷물이잖아요. 그러면 1m, 2m에서 활동을 합니다. 이 병어는. 그래서 이 병어를 잡으려면 그물을 최대한 바닷물 위에다 띄워야 돼요. 안 그러면 병어를 못 잡습니다. 뭐 꽃게 같은 경우는 뭐 땅바닥에 막 이렇게 기어다니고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병어는 1년 12달 잡힙니다. 잡히는데 가장 맛있을 때가 5월 중순이에요. 5월달이라고 보시면 돼요. 5월 말까지. 6월달부터는 이 병어가 알이 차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6월 말이면은 이제 알이 많이 돼가지고 이렇게 산란을 해버리면은 뼈가 좀 없어지고 살도 야위어져요. 그리고 5월달에는 병어가 한 상자에 20미짜리, 30미짜리 씨알이 큽니다. 그때 나온 20미가 지금은 없어요. 아무리 커도. 그래서 제철이란 말이 5월 중순부터 6월 말까지입니다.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6월달로 넘어가 버리면은 알이 많이 차기 때문에 그냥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병어 한번 손질 좀 해볼게요. 자, 칼로 이거 딱 잡고요. 이렇게 딱 이렇게 비닐을 긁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호랑이 자르고 딱 자빨 쳐갖고 칼로 이렇게 못 안 잘라지잖아요. 그러면은 가위 있죠. 여기서 여기 말하는 가세라한디 가세로 자르면 되고, 여기 있죠. 딱 자르고 그 다음에 요 라인에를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손가락으로 빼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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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여기 있잖아요. 이 검은 막이 있어요. 요걸 좀 더 씻을 때 깨끗하게 씻으시면 돼요. 한 마리 더 할게요. 이렇게 긁고 또 뒤집어서, 내가 지금 장갑을 비닐을 쪄갖고 미끄럽네. 이거 손질할 때 목장갑 끼고 하면은 안 미끄러요.
자, 이렇게 됐죠. 꼴랑 자르고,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자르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자르고, 이렇게 제끼고요. 이렇게 해서 칼로 이렇게 잡으면 돼. 이렇게. 그것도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보시면 손가락 넣고 내장을 빼면은 뽕 빠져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시커먼 거 깨끗하게 닦아주면 됩니다. 자, 병어를 놓고요. 자, 물기를 먼저 닦아야 됩니다. 회로 먹는 것은 물기 있으면 안 되니까. 아, 이 비닐이 바꾼 거예요, 새로. 자, 이렇게 물기를 닦았죠? 그러면은 여기 안에 이게 지금 이게 해동지거든요. 해동지인데 일반 키친타올로 해도 됩니다. 이걸로 손가락을 넣고 그래서 싹 닦아주면 그 까만 게 닦입니다. 이렇게 딱 닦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봐볼까? 그래서 좀 시꺼먼 게 원래 있는데, 자, 됐어요. 병어는 꼬리부터, 그러니까 병어가 됐든 일반 생선이 됐든 꼬리부터 쓰는 겁니다. 비스듬하게 이렇게 얇고 널찍하게 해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쓰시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씨알이 자르니까 이렇게 지금 쓰는데, 씨알이 큰 것들 있죠. 크면은 이렇게 쓰면은 가시가 없이 갖고 안 되니까 비스듬하게 썰어야 됩니다. 이렇게 썰고 이런 식으로 썰어야 돼요. 옆으로 이렇게. 그래야 뼈가 골고루 맞춰서 잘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갖고 칼 넣고 이렇게 넣고 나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거 좋게 보여주려고 한 게 그런데 그냥 집에서 먹으면요 이렇게 막 썰어 버려요. 그냥. 그리고 딱 자빠지면 돼. 그러고 나서 이렇게 식당도 아니고 집에서 먹을 건데 뭐 얼마나 그저겠어. 다시 한번, 자, 살짝 비듬해갖고 이렇게 꼴랑이부터 써는 겁니다. 한번 막 쓸게요.
자, 이렇게 갖고 싹 자빠치면 돼요. 이렇게 한 번에 온막 오도도도독 자빠져버려. 이렇게. 오케이? 딱 됐잖아. 아까 이대로 다시 또 올리시고 이렇게. 자, 요렇게 썰면 돼요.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원래 배에서는 이게 막된장이거든요. 된장에다가 참기름 넣고 마늘 도자가지고 넣어가지고 밥하고 원래 병어는 싸서 먹는 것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초장보다는 막된장에 찍어 드시는 게 더 맛있습니다. 이렇게 갖고 올리고 소주 있으면 소주 한 잔 딱 먹고 이거 먹으면 되고 이렇게. 이렇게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드시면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진짜.